예정교회 창립 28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예정교회 창립 28주년을 축하합니다.
예정교회 창립 제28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예정교회 창립 28주년을 축하합니다.
예정교회 창립 28주년을 축하합니다.
예정교회 창립 28주년을 축하합니다.
예정교회 창립 28주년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1988년 10월에 예정교회가 창립된 이래 28주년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아내와 함께 안방에서부터 시작된 예정교회였는데 하나님의 도우시는 은혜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벌써 28주년이 되었네요. 사랑하는 성도들과 함께 28주년을 맞이하게 됨을 기쁘게 생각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예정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그 놀라운 계획들이 아름답게 이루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함께 하나님께서 예정교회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그 귀한 그 일에 동참해서 하나님 기뻐하는 성도로 하나님 기뻐하는 교회를 함께 만들어 가십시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여러분, 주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의 역사를 아름답게 이루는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